안녕하세요. 제이정입니다. 일월 십칠일 시험 얘기 시작해 볼게요. Part one, Question one에서는 무대 위에서 사회 보는 내용이 출제가 되었어요. Ladies and gentlemen, ladies and gentlemen, film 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왔습니다. film 아니고 film, fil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고 nomination, the audience, the interview 이런 단어들이 보였고요. 이 번 지문에서는 자동응답 메시지가 또 나왔는데 어저께 나왔었죠? 자동응답 메시지가 나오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You have reached 라고 주로 시작을 한다고. 이게 어저께였는지 저번 주였는지 어저께였던 것 같아요. You have reached. 자, 오늘 시험에는 you have를 줄여서 you've reached. 어쨌든 자동응답 메시지에서 제일 많이 요것으로 시작한다 라는 것은 you've reached 혹은 you have reached. Reached. 요 발음 연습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Unfortunately 여기 나왔고요. Address, operation, appointment, message 이런 단어들이 주요 단어들이었습니다. Part two, Question three에서는 어저께 시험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또 창고, a storage가 나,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뭐 분위기도 그렇고 어제 시험이랑 흡사했어요. 어제는 두 명, 오늘은 세 명. 세 명이 두 명 여자, 남자 한 명이었습니다. 그래서 there are three people in the scene, two women and one man. 이런 식으로 한 문장에 다 잡아주실 수 있죠. 이 세 명의 사람들이 하는 행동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한 명은 카트를 밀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pushing a cart 하고 있었고 또 한 명은 핑크색 자켓을 옷걸이에 이렇게 걸고 있었어요. 그러면 걸고 있다. Hanging 무엇? A pink jacket 어디에? On a hanger. Hanging a pink jacket on a hanger. 마지막 사람은 좀 뒤쪽에 있는 음, 남자였는데 그 사람이 이 공간 바깥쪽으로 나가려고 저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. 그래서 walking out of 무엇 하면 무엇으로부터 나가고 있다, 걸어 나가고 있다 라는 말이죠. Walking out of the room 이라고 표현하실 수 있었겠습니다. Part three. Part three는 쇼핑센터에서 뭘 먹는 거에 대해서 나왔는데요. 사 번 문제는 where 그리고 are there. Where는 뭐였냐면 너네 집에서 가장 가까운 쇼핑센터가 where 이냐 라는 질문이었는데 쇼핑센터의 이름을 얘기를 하셔도 돼요. 근데 그런 이름 같은 게 바로바로 떠오르지가 잘 않죠. 그래서 the shopping center five minutes away from my home. 우리 집에서 오 분 거리인 그 쇼핑센터이다. 이런 식의 답변도 좋은 답변입니다. Are there 뭐뭐뭐 라고 물어봤는데 어, 그 질문은 뭐였냐면 그 쇼핑센터, 방금 내가 얘기한 그 쇼핑센터에 먹을 만한 곳들이 있냐? 라는 질문이었어요. 그럼 간단하게 먹을 만한 곳들이 있다. 다 맛있다. 이런 부연 설명까지 나올 수 있었겠죠. 오 번 문제의 키워드는 when did you when? 그럼 최근에 뭐 한 게 언제냐? 이런 질문이었겠죠. 어제, yesterday, 이 주 전, two weeks ago, 세 달 전, three months ago 이런 답변, 빠른 답변 나와줘야 되고요. Did you? Did you는 무슨 내용이었냐면 거, 그때 거기 갔을 때 뭐 먹었냐? 질문이 화면에 나와 있으니까 베끼는 거 너무 좋죠. 그래서 Did you? 밑줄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어, 나는 거기에서 뭘 먹었다. 혹은 아니, 나는 거기에서 뭘 먹지 않았다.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시면 되고 내가 거기에서 뭘 먹었다 라고 얘기를 하셨으면 부연 설명은 너무 쉬운 거. 되게 맛있었다. 맛있었다. It was very delicious. 이 정도만 들어가도 아주 훌륭한 부연 설명이 되겠습니다. 육 번 문제는 쇼핑센터에서 뭘 먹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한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어요. 그러니까 내가 쇼핑센터에서 무언가를 먹는 경험 있죠. 그 경험을 어떠한 요소가 가장 향상시키겠냐. 그러니까 그 경험을 어떠한 요소가 가장 좋은 경험으로 만들겠냐라는 질문이었고 어, 선택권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. 이 세 개의 선택권만 연습을 해가시는 거는 별 의미가 없죠. 네, 우리 다다음 주나 뭐 언젠가 이 시험이 다시 나왔을 때 이 세 개의 선택권이 똑같이 유지될 확률은, 확률은 영 퍼센트에 가까워요. 그래서 식당에서 뭐 먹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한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시는 게 시험 준비를 하는 가장 올바른 자세입니다. 그래서 오늘 시험에서는 뭐 좋은 좌석, 빠른 서비스, 건강한 음식 이런 것들 중에 골라봐 였는데 그거 이외에도 친절한 직원, 이건 더 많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셔야 되고 저렴한 가격 더 많이 나와요. 다양한 선택권, 이 왜 중요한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Part 포 보겠습니다. Part 포 이렇게 생겼고 칠 번 문제는요. 제일 마지막 줄이 나왔네요. 일정 칠 번이 누가 진행을 하고 몇 시에 시작하냐. 그래서 제일 마지막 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주시면 되고요. 팔 번 문제는 구 번 문제는 어, 내가 열두 시 noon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. noon까지 그 전에는 도착을 못 하는데 뭘 놓치냐. 그러니까 점심 전, 점심 전 두 줄을 읽어주면 됐었던 그런 시험이죠. 얘가 구 번 문제 듣기 내용이 I might not be, I might not be able to arrive until 언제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I might not be able to arrive until 언제. 나는 언제까지 도착을 못한다는 거야? 언제까지는 가야 된다는 거야? 이런 게 I might not be 라고 문장을 시작하면 이해가, 듣기가 더 어렵게 들릴 수 있거든요. 왜냐면 I will be arriving 몇 시, 나는 몇 시에 도착할 거야 라고 얘기하면 듣기가 덜 헷갈리죠. 그런데 나는 몇 시까지는 도착할 수 없다 이렇게 꼬아서 듣기가 나왔을 때는 듣기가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꽤나 많은 분들이 아, 내가 지금 점심 식사 전을 읽어줘야 되는 거야? 아니면 얘가 지금 열두 시에 만약에 여기서 떠나는 거면 놓치는 게 점심 식사 후니까 점심 식사 후를 읽어줘야 되는 거, 이런 것들이 갑자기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. 네, 그럴 때는 이렇게 구분을 해 주셔야 되지요. 점심 식사 전에는 두 줄, 점심 식사 후에는 네 줄, 네 줄은 구 번 문제로 나오지 않는다. 이런 지식을, 어, 토익 스피킹의 상식이에요. 이런 것들을 시험장에 가지고 가시면 조금 헷갈려도, 예, 맞는 답변을 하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. 파트 파이브는 신유형이 출제가 되었는데 이거 어저께 시험이랑 거의 비슷해요. 회사 정, 어저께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죠. 회사 정책 변경이 무슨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드린 해결책으로 이번 주 금요일 날 뭐 혹은 내일 우리 회사에서 워크숍을 하자. 그래가지고 어, 그 워크숍에서 모든 그 변경된 상세 내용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루면서 설명을 하자. 이런 부연 설명까지 알려드렸는데 그 똑같은 해결책이 들어갈 수 있었던 그런 시험이 다시 나왔습니다. 어저께 시험이랑 오늘 시험이랑 차이점은 있죠. 어저께 시험은 뭔 회사였었고 오늘 시험은 은행이었어요. 근데 지금 이게 해, 회사, 뭔 회사인지 은행인지 무슨 커뮤니티 센터인지 대학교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죠. 또 하나의 차이점은 어제 시험 기존 유형, 오늘 시험 신유형. 아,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래서 해결책, 동일한 해결책을 사용할 수 있었던 요런 애들이 갑자기 두 번 연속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머지않아 또 한 번 나올 확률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파트 식스는 어린이들이 밖에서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는 거의 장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신선한 공기, 네, 좋죠. 애들이 밖에 나가 있으면 또 기분이 좋아질 거고 건강에도 또 도움이 될 거고 그럼으로 인해서 집중력 또 강화될 거고 이런 여러 가지의 장점. 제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드린 장점 이외에도 머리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쥐어짜서 한 열 개 정도 생각을 더 해보세요. 하실 수 있는 만큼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시험은 어저께 시험보다 꽤 어려웠어요. 여러 가지 요소로. 우선 파트 원부터 약간 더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고 파트 투도 어저께 사진보다 비슷했지만 조금 더 복잡했고 파트 쓰리도요. 어저께 시험에 비했을 때 그 질문의 길이부터가 벌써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었었고 예, 답변하는 것도 약간 더 어려울 수 있었습니다.
아, 파트 포에서도, 파트 포에서도 어, 어저께 시험에 비하면 좀 덜 나오는 애들이 마지막 줄 읽어줘. 마지막 줄 읽어줘는 첫 줄 읽어줘에 비해서 확연히 덜 나오는 질문이거든요. 이런 여러 가지들을 생각을 해보았을 때 너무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지만 난이도 육 점 오. 네, 제가 점 오는 잘 안 하는데 어쨌든 칠 하기에는 아, 그 정도는 아니고 육 하기에는 그보다 조금 더 어렵고 해서 육 점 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바이바이.